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취미로 PC 조립하는 남자 그랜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탈모약 해외직구 문제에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언제 문제가 될지 모르는 영상이기 때문에 편집이 조금 소홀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말주변도 없고 이 긴 내용을 전부 깔끔하게 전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미리 작성한 글을 읽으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전에 업로드했었던 탈모약 해외 직구 영상이 문제 소지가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어 영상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조사가 부족했던 부분을 시청자분께서 지적을 해주셨고, 저는 그 해당 내용을 추가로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그 결과 해외 직구 방법을 공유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 행위가 될 수 있다고 하고, 의약품을 해외 직구로 구매하는 것도 불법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관세법으로는 이 자기 치료 목적에 의한 의약품 해외 직구는 허용을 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미 업로드 전에 조사를 했었고 문제가 되지 않겠다는 생각에 업로드를 했던 건데요. 근데 약사법에 근거했을 때에는 전문 의약품은 의사의 처방전이 있어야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의약품 해외 직구는 엄밀히 불법행위라는 것을 이제 뒤늦게 알게 되었어요. 근데 이 두 가지 법만 놓고 보면 상당히 애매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법은 괜찮다 하고 약사법은 안 된다 하고 이렇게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못 오인하고 의약품을 해외 직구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제가 이런 내용들을 사전에 조사하지 못해서 정보가 누락된 채 영상을 업로드하고 정보를 공유했다는 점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상을 내린 이유는 이제 해당 내용도 있고 또 계속 공개가 돼서 구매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영상을 내리게 됐고요. 이미 구매하고 제품까지 받아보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그냥 운이 좋았던 케이스일 뿐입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문제가 생겼다는 이유로 댓글을 주신 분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제 영상을 통해 구매를 하셨다가 통관에 문제가 생겨서 난처해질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시청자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앞에 이 두 영상은 비공개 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부터는 다른 컨텐츠 영상을 제작할 때에는 꼭 충분한 사전조사를 마치고 확실한 정보를 공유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업로드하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제 영상을 통해서 또는 다른 곳의 해외 직구 방법을 통해 구매를 하셨다가 통관에 문제가 생기신 분들은 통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이고요.
제가 조사한 내용도 있긴 하지만 제가 직접 진행을 해보진 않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한국희귀의약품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문의를 해보시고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전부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제 개인적인 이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이 관련된 내용을 조사하면서 정말 많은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의약품 해외 직구 관련된 기사들 굉장히 많이 봤고, 또 관련된 영상 이제 참고하고, 이런 이제 이에 관련된 정확한 관련된 법 내용들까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비슷한 내용을 겪은 분들의 그런 글들을 굉장히 많이 읽어봤어요. 근데 대부분 다 비슷한 내용이에요. 한 번쯤 읽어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마음일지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솔직한 마음으로 진짜 화가 많이 나요. 이게 저한테 댓글로 지적을 해주신 분 때문에 화가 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한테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제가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고, 그 지적한 내용을 제가 바로 확인을 하고 제 잘못을 깨닫고 조치를 취할 수 있게끔, 바로잡을 수 있게끔 해주신 거기 때문에 저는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화가 나는 부분은 이 현재 탈모약에 관한 국내 실정, 국내 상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화가 많이 나요. 국민의 안전을 위함이라는 그런 명목의 관련 법들이 과연 누구를 위해 있는 것인가 라는 의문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애초에 따지고 보면 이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탈모약들이 저렴했다면, 진짜 반값만 됐다면 굳이 이런 식으로 귀찮게 해외 직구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또 핀페시아는 수입을 안 해주죠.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물론 이제 이 탈모약 이외에 다른 약들, 다른 성분을 포함한 약들은 인체에 유해하고 또 수면제나 마취제 이런 것들은 위험 부담이 너무 큰 위험한 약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라에서 제재를 심하게 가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도 무조건 동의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왜 탈모약을 거기에 포함을 시키냐란 말이에요. 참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고 진짜 분통이 터지는 심정입니다. 아무튼 대충 이런 내용이었고요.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그에 대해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안, 대책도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이 또 언젠가 문제가 돼서 영상이 삭제가 되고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편집은 되도록 그냥 적당히 대충 할 거고요. 계속 남아있게 된다면 이런 내용들을 계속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그에 대한 이제 적절한 방법들이 생기면서 우리 탈모 관리하는데 저렴한 비용으로 관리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어쩌겠습니까? 까라면 까야죠. 그래서 그냥 최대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보고요. 그래도 끝까지 제재만 가하고 진짜 풀어주지 않고 계속 조이기만 한다면 원하는 대로 비싼 값 주고 프로페시아 사 먹어야죠. 어쩌겠습니까? 재미도 없고 또 신세 한탄하는 그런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전 영상에서 이제 우리 구독자분인 짱구짱구님이 이렇게 댓글로 정말 길게 이렇게 내용을 적어주셨어요. 본인의 의견을 적어주셨는데 정말 그 댓글이 저한테 큰 힘이 됐습니다. 원래 솔직히 맘 같아서는 그냥 두 영상 다 내려버리고 그에 해당하는 탈모 영상은 아예 업로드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막 많이 찾아주시고 또 물어봐 주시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니까 본인의 의견을 잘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지금 제 채널을 굉장히 애정을 갖고 관리를 하고 있는 편이라서 제 채널에 해가 된다고 하면은, 그리고 또 물론 시청자분들 또 구독자분들한테 피해를 끼칠 수 있다 생각이 되는 영상은 되도록 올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제가 영상을 올릴 때 많은 분들이 유익해 할 수 있는 내용을 전해드리는 게, 제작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변 친구들, 지인들도 좋게 생각을 해주고 또 우리 구독자이신 짱구짱구님도 또 굉장히 좋게 봐주셨어요. 근데 정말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리고 너무나 큰 힘이 됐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든 내용이 좋던 나쁘던 이게 문제의 소지가 있고 또 저의 부족한 영상으로 인해서 시청자분들이 이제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제 결정한 선택이니까 그만큼 구독자분들께서 어렵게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물론 댓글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조심하고 조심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